여러분, 네네님 모셨습니다. 와, 박수 좀.
안녕하세요.
네, 진짜 오랜만에 다시 모시게 되었네요. 작년에 아무튼 찍고 이번에 이제 고일이 되신 거죠?
맞아요.
아, 어때요? 뭔가 조금 변화가 있나요?
음, 잘 모르겠어요.
음, 잘 모르겠어. 똑같아요. 근데 이게 영상이 제게 육십만 나왔어요, 조회수가.
지금 거의요?
예, 그래가지고 제 영상 중에 제일 많이 봤어요. 그래, 어, 그래서 너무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네네님.
<laughs>
그리고 네네님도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야, 근데 어떻게 영상 하나 올렸는데 육천 명이 됐냐?
이 영상 만들었다고도 안 했는데, 따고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네네. 아, 진짜? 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그림이네?
네.
이거, 이거 내가 많이 본 버블버블이라는 게임에 나왔던 그 캐릭터 같은데, 이거?
아, 그런가요?
아, 예.
인형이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만든?
아, 어, 예.
맨날 동, 동물 종류만 그렸던 것 같아요.
음, 동물 종류 그리다가 포켓몬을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네, 포켓몬 좋아했어요.
음, 맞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 이천십구 년이니까 그렇게 또 오래되진 않았어요, 여러분.
네, 맞아요.
생각보다. 어, 여러 가지로. 어, 채색도 이제 해보고 계시고, 조금씩 사람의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얼굴의 디테일이 늘어나고 있어요.
음,
이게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전신도 계속 그리기 시작한 거죠.
네, 맞아요.
어, 두려워하지 않고.
네.
음, 보자. 중, 중일이구나. 드디어 이제 중일이 되셨어.
네, 중일.
어, 어, 어. 근데 얼굴은 되게 이쁘게 그린다. 이때, 이때까지 혹시 뭐 미술학원이나 이런 거 다닌 적이 있어요?
아니요, 안 다녔어요.
안 다니셨고, 독학. 음, 어, 이거, 이 그림 그거다. 나, 우리 썸네일로 썼던 그 그림이다.
맞아요.
아, 그림이 아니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중이 때.
네.
아주 어른스러운데? 어, 보통 저 나이에는 그냥, 어, 뭐 만화를 보거나 게임을 하거나 그런 깊이 있는 생각을 하진 않는데, 그 정도로 이제 진심이었다는 거겠죠. 어, <laughs> 잠깐만. 하지만 슬럼프가 자-, 너무 자주 오는 바람에 이때부터 슬럼프를 겪었다고? 좀 힘들었구나, 아무튼 심적으로.
네, 약간 힘들었어요.
아, 아, 이런 거를 겪은구나. 중이 때부터 왠지 약간 지금 편집한 거 보니까 약간 본인이 약간 창피하다고 싶은 그 그림은 빨리빨리 넘기는 느낌이 좀 있는데? 약간 <laughs> 그쵸? 이 처음으로 <laughs> 나중에 처음으로 나왔어요. 몸을, 어, 몸을 살짝 이렇게 돌렸어, 이렇게 여러분.
약간 돌리기 시작.
정면이었는데. 음, 어? 이거는 진짜 약간 진짜 애니체 같은 느낌이다. 처음으로 이제 디지털 그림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제.
네, 맞아요.
어, 모작을 많이 했다.
모작.
그냥 자유롭게 그렸어.
네.
어, 이것도, 이것도 모작이에요?
네, 그것도 모작이에요.
아, 사진 보고 이제 본인의 어떤 응용 모작을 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맞아요. 응용 모작.
어, 저는 응용 모작 굉장히 좋아하고 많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크로키 같은 것도 혹시 했어요, 이때도?
어, 크로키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연습하는 게 인체가 좋아지고 실력 향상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니까 더욱 즐거워졌고, 그러니까 잘 나오니까 더 재밌어서 더 그리는 거죠.
네, 맞아요.
어, 그니까 그림에 대한 인, 그림 인생을 통틀어서, 이제 그림 인생 통틀어서라고 이야기한 거는 만 십삼 세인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laughs>
이쁘고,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옆모습 그렸던 거.
음, 음, 이거는 뭐 창작?
네, 창작일걸요?
와, 그래요. 창작인 것 같아요. 귀여운 게 좋아요. 이거 이 그림체도 이것저것 다양하게 계속. 어우, 야, 이거 좋다. 이건, 이, 와, 뭐야.
응.
연구도 진짜 많이 하고 정말 양이 많긴 하네요. 이제 구월 됐습니다. 중이 구월이에요. 어, 아, 저랑 똑같이 안대 그림을 좋아하시는 것 같고. 와, 이거는 크로키인데 선 느낌이 너무 좋다. 하, 중학생이라고 믿겨지지가 않는다. 이때부터 조금씩 진짜로 더 계속 느네. 어, 이쁘다 이거. 여러 가지.
네, 타투 같은 걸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그렇지. 어, 뭔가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 그림인데요?
음, 그냥 옆모습 그리고 싶어서 그렸어요.
와. 크, 손의 이 느낌도 되게 좋아. 이 손톱과 손의 이 동세와 얼굴의 표정까지. 어. 음, 어, 이 세일러문은, 세일러문 하면 또 제가 생각나네요. 코스프레 한 거 봤어요, 제가?
네.
아, 잊어주세요.
<laughs>
이때는 약간 어땠어요? 본인한테?
트위터도 시작하기도 하고, 어, 되게 새로웠어요.
음, 새로웠어요.
그림 그리는 게 그냥.
음,
또 동기가 또 새로 생긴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렇지. 목표가 생기고 그러면서 낙서보다는 좀 더 완성작에 가까운 것들을 많이 그려봤겠네요.
네, 맞아요.
음흠. 잘 가고 있구나. <laughs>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제 그림과 제게 많은 변화가 있었던 해였고 그림 관련해서 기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기쁜 일들이 많았나요?
음, 일단 트위터를 시작하면서 사람들 만나고 피드백 같은 것도 받다 보니까 되게 좋았어요.
음, 음, 아, 그런 것들이 맨날 혼자 하다가, 음, 네네님 제 딸과 동갑인데 제 딸이 네네님 그림 보고 너무 충격받아서 이틀 동안 멘탈이 나갔었어요. 아, 진짜로?
어,
네, 구미배우님의 따님이 같은 나이라고. 네. 근데 그냥 잘 그린 게 아니, 아니고, 어, 그 연습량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다 계속 시도를 해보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어, 두려움이 없어 보니까 일단, 일단 하는 거야, 일단.
일- 일단 그래야지.
어, 일단 그려서 해보는 거예요. 그게 너무 참 멋있네요. 한 유화 같은 것도 많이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거 보니까.
음, 네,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림이라면 죄다 본 거야. <laughs> animation이든, 어, 어떤 만화든, 어, 이런 유화든.
<laughs>
음. 역시 근데 얼굴을 진짜 잘 그린다. 음, 빛도 잘 쓰고. 이렇게 느끼, 어, 이제 이, 이제 문제의 이 그림.
어. <laughs>
어, 아, 아직도 이제 이 그림이 잊혀지지가 않네요. 어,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도 잘 나왔고, 빛도 잘 나왔고, 구도도 잘 나왔고, 배치도 너무 잘 돼서 뭐 흠이 없는 그림이에요, 사실.
음,
어, 네, 러프.
감사합니다.
어, 이건 처음 보는 거대. 음, 커미션?
네, 그때쯤 커미션 시작했어요.
와, 중삼 때부터 그러니까 그림으로 돈을 <laughs> 이미 번 거예요. 중삼 때보다 고일 때가 조금 더 일이 늘었나요?
음, 네, 맞아요.
아, 역시. 그니까. 아니, 중학, 중삼 때부터 커미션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커미션을 작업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값진 경험인 것 같아요. 왜 값진가요? 이제 돈, 돈을 이제 받았을 때 그 짜릿함.
음, <laughs> 그런 거라기보다는 신청자분이 이제 반응을 해주시잖아요.
네. 네. 아, 그치.
컨펌 할 때마다 네, 완전 기뻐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네. 어, 음. 부모님도 되게 뿌듯할 것 같은데. <laughs> 어, 나중에는 아마 아버지보다 더 많이 벌게 될 거예요. <laughs> 네. 제 욕심을 완전히 내려놔야지 신청자분이 마음에 드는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어, 욕심을 완전히 내려놔야지라는 부분은 어떤 부분에서 욕심을 내려놔야 된다는 말씀이실까요?
어, 커미션을 할 때, 어, 제가 추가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신청자가 원하는 그런 방향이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 작업하다 보니까.
음, 음. 그런, 벌써 그런 걸 느낀 거예요?
어, 네.
와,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느꼈겠네요.
네, 맞아요. 진짜 소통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おうおう、ひれ伏せ人間、わしの名はパワー。
앞으로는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네님?
그냥 관련된 일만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관련된 일만? 음. 아, 그러면은 잠깐만, 이제 고등학생이면은 이제 남자친구도 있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럴 시간에 그림을 하나 더 그리지 않겠나.
네, 안 됩니다. 실력에 치중해야 합니다. 본인의 선택이니까. 네, 하루 루틴이 궁금하다. 어?
어, 근데 그림 관련해서는 그냥 딱 저녁 때만 그리는 것 같아요.
어, 진짜? 그림 굿즈 같은 거 내실 생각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어? 책 같은 거.
이 그림은 내가 집도한다. 이북 절찰리에 판매 중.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팔아봐도 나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
부스로 참여해보는 게 꿈입니다.
아, 진짜? 제가 봤을 때 금방 할 수 있어요.
그래?
어, 궁금하면 나한테 물어봐요. 나중에 책 만드는 거 이런 거 다 예산이랑 싹 알려줄게. 색과 빛 표현 어떻게 공부했는지 궁금해요. 어.
빛 표현은 약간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모작으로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이런 것들 마지막으로 이야기해 주시고, 예, 인터뷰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계속 새로운 걸 하고 노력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하, 여러분 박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계속 응원할게요.
네.
네. 어, 이 캐릭터는 약간 나 닮은 것 같은데?
<laughs>
비슷하죠, 비슷하죠.
뭔 소리야?
자, 물음표 쓰신 분들 블랙합니다.